미니 쿠퍼 타시는 분들은 타이어를 좀 런플랫 타이어로 많이 바꾸시더라고요.
예, 예, 네. 런플랫으로요?
네네. 미션.
미션.
미션에 대한 이슈가 조금.
네. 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 BMW 미니 차량이고요. 자, 일단 차장 굉장히 반갑습니다. 아, 예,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저기 자기소개 좀. 네.
네, 경기도 의왕에 살고 있고요. 나이는 서른여섯 살입니다. 사실, 네, 서른여섯 살이고요.
어, 설, 어, 설마 지금 혹시 그, 의왕에서 오신 거세요?
네, 의왕에서 왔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laughs> 아, 아닙니다.
<laughs> 네, 어, 알겠습니다.
네네.
자, 요거, 어, 차량명이랑 연식, 등급, 트림, 어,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미니 쿠퍼, 어, 컨버터블 S 차량이고요.
네.
code name은 에프 오십칠로 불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에프 오십칠.
네, 트림은 보통 이제 미니는 뭐 노멀, S, 제이씨더블유 이렇게 나뉘는데 이 차량은 S 등급의 차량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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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별도의 선택 옵션은 없습니다.
어우, 알겠습니다.
네네.
자, 그럼 요거 소유 기간이 좀, 아, 이거 혹시 연식은
아, 연식은 십팔 년 사, 십팔 년 오월식입니다.
십팔 년 오월식.
네네.
그 소유 기간이 좀 궁금한데 혹시 신차로 구매하신 거세요?
아니요, 신차로 구매하지는 않았고요.
아, 네.
중고차로 구매했고 한 약 사 개월, 한 삼 개월, 사 개월 정도 타놨습니다.
사 개월 정도.
네네.
혹시 그러면은 키로수가 혹시,
지금 현재 이만 육천삼백육십일입니다.
어, 그럼 사 개월 동안 혹시 몇천 킬로 정도 타셨다 보면 되나요?
제가 한 사천 킬로미터 좀 넘게 탔습니다.
사천 킬로.
네네.
자, 그러면은 이거, 어, 구매한 이유가 좀 궁금한데요.
네.
이게, 이게 보니까요, 어, 되게 많아요, 종류가.
네네.
혹시 이 에프 오십칠로 구매하신 이유가 좀 있다면은?
일단은 미니는 원래 처음에 생각을 안 했는데, 네, 처음에 제가 그 전에 수동 오픈탑 차량을 하나 탔었거든요.
네. 어, 네. 네. 네.
그 지엠대우에서 나왔던 지투엑스를 탔었는데, 그건 이제 수동 오픈카다 보니까 오픈할 일이 별로, 솔직히 별로 없었거든요.
어, 예. 네. 네.
근데 이제 항상 남자라면 오픈카에 조금 로망이 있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래서 계속 사고 싶어서 보고 있다가 처음에는 다른 벤츠 C클래스 카브리올레를 구매하려다가 예, 우연찮게 미니 예, 인증중고차 매장을 들렸다가 거기에 이제 시트 색깔에 너무 꽂히는 바람에, 예, 그리고 실내 디자인도 한몫했고요.
네. 네. 우연찮. 네. 어. 아, 네. 아, 바로.
그래서 그냥 바로 냅다, 예, 질렀습니다. <laughs>
하, 그게 또 쿠페도 있고 컨버도 있잖아요.
예, 예.
그 혹시 그냥 컨버로 하신 거는 뚜따 감성을 즐기기 위해서?
네, 무조건, 예, 컨버터블.
아, 무조건.
네, 무조건 컨버터블.
하, 알겠습니다.
<laughs> 네.
자, 그러면은 그 이 차종 사기 전에 혹시 그 혹시 뭐 정확한 경쟁 차종, 아까 뭐 벤츠랑 이게 차종.
네네. 아, 이거, 이 차종을 원래는 생각은 없었는데, 고민한 차종이 이제 그 BMW 사 시리즈 컨버터블하고요.
네. 네. 아, 사 시리즈 컨버터블
예, 그리고 이제 벤츠 C 카브리올레 두 차종 생각했습니다.
실가브를. 아, 그렇게. 근데 이제 미니가 너무 예쁘다 보니까.
네네. 네, <laughs> 그냥, 예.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네.
자, 그럼 요 차량 금액이 좀 궁금한데요.
저는 중고 가격으로 한 삼천육백 정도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삼천육백 정도에.
네네.
혹시 결제는 혹시 어떻게 하셨어요?
할부로 구매했습니다.
할부로?
네네.
혹시 풀?
아, 예, 풀 할부입니다.
풀 할부?
네.
그러면, <laughs> 아, 그러면 혹시 몇 년에 월 한 어느 정도 나가는지?
<laughs> 삼 년 할부로 진행을 했고요.
네.
한 오십팔만 원에서 육십만 원 가량 지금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 어, 네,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네.
보험료가 좀 궁금한데요.
아, 보험료는 제가 이제 자차하고 만 삼십오 세로 해서 한 백사십만 원 가량 나옵니다.
네. 백사십만 원 정도.
네네.
연료에 대한 질문인데 이거 가솔린 맞죠?
네네. 네, 가솔, 예, 가솔린이고요.
<laughs> 네. 아, 예. 아, 예.
네, 제조사에서는 고급유 권장하고 있고요.
이거. 아, 그래요?
네, 저도 지금 고급유 넣고 있습니다.
아, 고급유로?
네네.
아, 그러면 이거 만땅 비용이 좀 궁금한데요.
만땅 넣었을 때 이게 기름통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서 보통 뭐 사십 리터에서 사십오 리터 정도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은 어, 만땅 넣었을 때 대략 한 어느 정도 들어가는 것 같으세요?
팔만 오천 원에서 구만 원 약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아, 팔만 오천에서 구만 원 정도?
네네네.
그러면 이제 트립상에 주행 가는 거리가 나오잖아요.
네네.
혹시 몇 가지 나와요?
일단 트립상으로는 솔직히 저는 안 보고 타는 타-, 입장이라서, 예, 보통 만땅 넣고
그렇죠. 네. 네.
사십 리터 기준으로 했을 때 한 삼백 킬로미터 조금 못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삼백 킬로미터 좀 못한다는 거.
네네네. 네.
정속주행 기준이에요? 아니면은 풀악셀?
아니요, 저는 그냥 풀악셀, 예, 풀악셀 좀 지지는, 예, 좀 지지는 스타일이라, 예.
아, 풀악셀 기준으로. <laughs> 아, 네. 아, 예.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혹시 정속주행은 한 번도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네, 다른 차량이 또 있기 때문에, 예, 저는 이제 세컨 카 개념으로 타고 있기 때문에, 아, 이 차를 탈 때라도 좀 속도의 굴레를 좀 벗어나서 좀 운행하고 있습니다.
아, 아, 세컨 카여서. 네. 아, 밟아봐요. 아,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자, 그러면은 이거 연비가 좀 궁금한데요. 그, 요거 혹시 연비, 도심 연비랑 고속 연비.
네네. 아, 한번 체크를 해보긴 했는데, 일단 그린, 얘는 그린 모드라고 따로 있거든요.
네. 아, 네.
그린, 뭐 미드, 뭐 스포츠가 있는데, 그냥 그린 모드로 했을 때는 정속주행으로 한 구십 킬로미터, 구십, 백 킬로미터로 달렸을 때 한 십이에서 십삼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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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에서 십삼 정도 고속에서.
네네. 네네.
도심은요?
도심에서도 십에서 구 내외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오, 오, 알겠습니다.
네네.
네. 참 이거 한 달 유지비가 좀 궁금한데요.
음,
그 그냥 한 주유비 정도?
네네. 주유비, 주말만 계속 탔을 경우에는 무조건 갔다 오면 무조건 주유를 해야 되거든요.
한 달에 뭐? 네.
한 달에 주유를 한 세 번 정도 했을, 했다고 가정했을 때 한 삼십만 원에서 조금 안 되게 하는, 한, 드는 것 같습니다.
너 세 번, 어, 네. 오, 크, 알겠습니다.
네네.
자, 어, 미니, 어, 이 차의 장점이 좀 있다면 어떤 게 좀 있을까요?
일단 아무래도 미니는 이 디자인하고 이 실내 감성을, 처-, 저도 감성이라는 개념을 잘 몰랐는데 이 차를 보면서 조금 많이 느꼈어요.
타시면. 아, 네. 네.
이 감성이라는 거를.
아,
이 스위치하며 이런 조구 스위치, 예.
네. 아, 진짜 예쁘다, 근데. 아, 네.
그리고 실내 시트 색깔이, 아, 시트 색깔이 진짜, 예, 아, 여기 한번 보면 뻑 갑니다, 진짜.
아, 브라운. 와. <laughs> 아, 진짜 근데 저도 보자마자 와, 진짜 예쁘다.
예. 예, 색깔이 너무 이쁩니다.
<laughs> 네, 전부 다 예쁜 것 같아요.
예. 네네네.
어, 하물며 여기 나가는 여기 손잡이까지도 <laughs> 너무 예쁘다는 거.
네네. 네네네.
그리고 또 장점이 있다면 또 어떤 게 있나요?
그리고 생각보다 지금 저는 BMW 차종을 별로 안 좋아해서 처음 타봤어요.
네.
비엠, 독일 삼 사에 BMW는 별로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어서 BMW 차량을 처음 타봤는데 생각보다 핸들링도 그렇고 악셀링도 그렇고 이게 내가 원하는 대로 조금 잘 가는 듯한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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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오.
예.
장점이죠.
네네네.
끝?
장점이요?
네.
이게 <laughs>
<laughs> 그 정도?
일단 그건 것 같습니다.
아, 일단 그 정도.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생각나시면 편하게 좀 말씀을 좀 부탁드리고, 그럼 반대로 단점이 좀 있다면은 타시면서.
<laughs> 네네. 아, 일단은 아무래도 조금 일반인들이 느끼기에는 제 생각에는 일단 잡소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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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소리?
예, 이게 아무래도 그 soft top 컨버터블이다 보니까 잡소리가 엄청 심해요.
아. 네. 아, 엄청 심하다. 어.
네, 엄청 심해요. 근데 저는 어느 정도 수긍하는 입장이긴 하는데 맨날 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 예. 네.
근데 맨날 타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좀 스트레스 받으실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승차감.
아. 승차감.
예, 생각보다 많이 딱딱하다는 거. 네네.
아.
이게 괜히 스포츠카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아무리 일반 데일리 카로 운용하시는 분들 많다고 해도 모르겠어요.
네. 네.
컨버터블은 생각보다 많이 딱딱한 것 같습니다.
아.
다른 차종은 안 타봤는데 생각보다 많이 하던 것 같습니다.
네. 하드한 것 같다.
네네. 그게 단점이라면 단점인 것 같아요.
알, 알겠습니다. 또 중간에 생각나시면은 또 말씀을 좀 부탁을 좀 드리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네.
옵션이나 기능 중에서 장점이 좀 있나요?
옵션, 이게 십팔 년식이긴 한데 기능이라고 해서 솔직히 없어요.
네. 아, 네.
편의사항이 딱 크루즈 컨트롤 하나. 그 다음, 예, 크루즈, 일반 크루즈 컨트롤.
아, 크루즈 컨트롤. 네. 아, 네.
그리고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긴 하는데, 예, 별도의 코딩을 하지 않으면 그냥 속도만 보여주는, 예, 별로 조금 반반 있는 옵션?
오. 네. 어. 반반 있는 옵션.
네, 반반 있는 옵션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laughs> 코딩하면은, 예, 뭐 제이씨더블유 로고도 보여주고, 뭐 내비게이션 속도, 뭐 그런 것들을 많이 띄워주는 것 같더라고요.
아, 코딩하면은 다 보여주죠? 오. 어.
네네.
오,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혹시 차주님 이거 코딩 하셨나요?
아, 네, 코딩했습니다. 근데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코딩을 안 했고요.
아, 네. 네.
꼭 필요한 것만 일단 코딩을 했습니다.
아, 필요한 것만.
네네.
아, 혹시 뭐 어떤 거 코딩 하셨어요?
일단 뭐 turn signal 삼 회 점멸인데 오 회 점멸로 일단 교체했고요.
아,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모드를, 마지막 모드를 기억하는, 네네.
아, 네.
그리고 여기 오, auto and stop, auto and stop 마지막을 기억하는 거.
아, 맞아요. 기억하는.
네, 그거를 필요한 코딩만 진행을 했습니다.
아, 필요한 코딩만.
예, 예.
오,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근데 에이치유디를 안 하신 거는 굳이.
했어야 했는데, 네, <laughs> 저, 네.
아, 네. 아, 뭔가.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금전적인 여유라고 할까요?
아, 금전적인 여유.
<laughs> 네네.
어, 알겠습니다. 어, 네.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네네.
예, 예.
네네.
아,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건 좀 아쉽다라고 한다면은, 이건 좀 아쉽다. 네.
아무래도 십팔 년식이긴 하지만 그 주행 보조 안전장치의 옵션들의 부재?
네. 아, 부재?
예, 뭐 예를 들자면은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이라던가, 예, 사각지대 경보장치라던가, 예, 그런 것들이 조금 많이 아쉽고요.
네. 아, 네. 아, 네네.
그 다음에 이제 애플 카플레이라던가 안드로이드 오토의 부재가 조금 많이 아쉽긴 합니다.
네. 어, 오, 오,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네.
자, 튜닝, 튜닝한 거 코딩 위에 딱히, 아, 그냥,
네, 없습니다. 전혀 그냥 고급유만 넣고 즐기고 있습니다.
크, 시트 포지션은 좀 어떠신 것 같으세요?
시트 포지션은 생각보다 많이 낮습니다.
아, 생각 많이 낮다.
네, 많이 낮은 편입니다.
오, 네.
근데 어차피 높낮이 조절이 하기 때문에, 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낮다고는 생각이 안 들긴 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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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쭉 가시면 됩니다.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생각, 네.
아, 괜, 아, 괜찮은 것 같다.
네네.
그리고, 아, 맞아.
낮지도 않고 높지도 않고 자기가 원하는 포지션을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는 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핸들의 그립감이나 무게감은 좀 어떠세요?
핸들의 무게는 생각보다 조금 무겁고요. 네, 네, 그립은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어, 아, 무겁구나.
예, 가죽이긴 하지만, 네, 이렇게 옴, 오목 들어갔는데 이렇게 그립감도 괜찮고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여자분들이 이거 미니 많이 운전하시잖아요.
예, 예.
무거운데 그러면 무거움을 감수하고 그냥 타는 거라 보면 돼요.
제가 보기에는 여자분들도 이 정도 무거움을 감수하고 타시는 것 같습니다.
아, 보기에는 디자인 때문에.
디자인 때문에. 예, 디자인 보면 보통 미니 동호회에 가보면 거의 여성분이 뭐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를 하시는, 계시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알겠습니다.
네네.
자, 버튼부 위치 편의성인데 일단은 창문 쪽에 있는 버튼부부터 해서 핸들에서 어, 산타페시아 저 실내 등까지, 예, 좀 편의성은 좀 어떠신 것 같으세요?
네. 네네. 네.
생각보다 편해요. 너무 편해요.
아, 아, 창문 쪽이?
그리고 예, 운전석 조수석도 다 full auto up down이 가능하고, 얘는 또 컨버터블 차량이기 때문에 뒤에 보면 쪽창이 있거든요.
어. 어, 네. 네. 아, 네네.
이 쪽창도 내릴 수 있는 버튼이 같이 존재해요. 이렇게 내릴 때 한 번에 다운이 되고 올릴 때는 수동으로 계속 올리고 있어야 된다는 그런 단점이긴 하지만, 이게 오픈을 했을 때 이 쪽창까지 내려간다는 건 진짜 디자인으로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오, 아, 그러네요. 네. 오. 네. 아, 그렇죠. 아, 디자인 한번 간다.
네네네.
핸들 쪽은요?
핸들은 귀엽고 아기자기하고 뭐 자기가 내가 원하는 대로 잘 돌아주는 것 같고요.
네. 아, 네.
스위치도 생각보다 누르기 편하고 원하는 딱 원하는 기능들만 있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원하는 기능만. 하, 여기도 마찬가지인가요?
네네. 근데 이제 그 해치백 같은 경우는 이 운전석 조수석 온도를 무조건 따로 조절할 수밖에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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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러네.
네, 보통 다른 차종들은 뭐 싱크 기능이 있어서 운전석 온도를 올리거나 내리면은 같이 이제 온도가 올라왔다 내렸다 하는데, 이거는 무조건 따로밖에 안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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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이게 제일 불편해요.
아. 아, 이게 불편하구나.
예, 이게 제일 불편해요. 네, 나머지 버튼 같은 되게 직관성 있고 되게 쓰기 좋게 돼 있는데 이게 제일 불편합니다.
어. 네. 네. 아, 이게.
네, 온도 컨트롤러가 너무 불편해요.
어. 어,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그리고 여기도 버튼이 좀 하나 있는데, 이거, 이거 괜찮아요, 이거?
이 버튼은 있긴 하는데 솔직히 자주 안 씁니다.
네.
예, 자주 안 쓰는데 보통 이 미니는 이 즐겨찾기 기능이 있어요.
아, 자주 안 쓰는. 네네. 아.
이거를 조금 저장해 놓고 쓰는, 쓰시는 운전자분들이 많을 거예요.
아.
일일이 이렇게 눌러서 하시는 분들이 없거든요. 많이 불편해요.
아, 그러면 여기서
예, 이 조그 셔틀은 많이 불편합니다.
불편해서 그 대신에 꿀팁을 좀 주자면은 여기다 주-, 즐겨찾기를 많이 해서 요렇게 좀, 어, 따로, 어,
네네. 네. 네네. 네, 이게 솔직히 즐겨찾기 해놓으면 그 버튼만 누르면 딱 바로 들어가니까요.
예. 아, 버튼만 누르면은, 오, 좋은 꿀팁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네. 네.
또 좋은 꿀팁이 또 있나요?
저도 근데 미니를 오래 타보지는 않아서 일단은 지금 제가 많이 느끼고 편한 점 위주로 말씀을 드렸어요.
어, 네. 크, 알겠습니다.
예, 예.
아, 위에 실내등도 괜찮죠?
어, 실내등도 이게 생각보다 밝고요. 예, 무드등도 이제 바뀔 수, 무드등 색깔도 많이 바뀌고, 네.
네, 버튼부. 오, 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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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쁘다, 와. 어, 네.
그리고 이제 제일 장점이 이제 오픈을 할 수 있다는 거.
아, 아, 오픈할 수 있다는 거.
네, 근데 솔직히 오픈하고 다니면 사람들 많이 쳐다보잖아요.
네.
근데 얘는 딱 요것만 열고 탈 수가 있어요.
네, 볼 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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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아, 썬루프인가?
예, 이것만, 딱 이것만.
어, 잠깐만. 어, 대박.
두 가지 기능이 있어요.
어, 어, 몰랐어요.
네네. 네, 그래서 이렇게 열고, 이제 쪽창까지 딱 열고, 이렇게 저는 open airing을 즐깁니다.
네. 어, 어, 이렇게.
네네.
아, 이게, 그, 네.
솔직히 뚜껑 다 열면 민망하거든요.
아, 네. <laughs> 예.
<laughs> 근데 이렇게 딱 생각보다 이렇게 하면 바람도 많이 몰아치지도 않고 기분 좋은 바람이 많이 들어와요.
어. 이야, 어, 그렇다. 이거 혹시 이, 요, 요, 지금 나온 신형도 다 요- 요렇게 나와요.
네네, 이렇게 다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예, 두 가지. 딱 여기서 한 번 더 제끼면 이제 오픈이 되는 거고.
두 가지. 아, 오픈이 되는 거.
네네.
오, 예, 오, 알겠습니다.
네네.
어, 이제, 예, 닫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아, 네네네네.
<laughs>
아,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
자, 어, 승차감 서스펜션 질문인데, 아, 아까 좀 딱딱하다고 이제 말씀하셨는데 차주님이 개인적으로 봐도 조금 불편할 정도로 딱딱하다 보면 될까요?
네네. 네네. 근데 저는 제 입장에서는 세컨 카로 운용하기 때문에 불편하거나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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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세컨 기준으로는?
예. 예, 근데 데일리로 좀 생각하시면은 조금 많이 시승을 해보시는 걸 조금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좀.
많이 시승을 해보고 결정을 하시는 게.
오, 네.
네네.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가속력은 좀 어떠신 것 같으세요?
가속력은 보통 오, 제로백에 육 초대인가로 알고 있는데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네. 네, 네. 생각보다?
네네.
어, 어, 이게 뭐 고속주행이든 일반 주행이든 크게 불편함을 못, 못 느꼈다는 거.
펀치력이 생각보다 있습니다. 많이. 네네네. 못 느낍니다. 예, 차가 작고 가벼워서 그런지 제가 원하는 대로 밟고 뭐 쓰는 데는 별 지장 없이 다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면 반대로 제동력은요?
아, 조금 많이 밀리는 것 같아요.
아, 네.
브레이크는 조금 많이 밀리고 이게 타이어가 조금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아, 타이어가?
타이어가. 네네. 그래서 미니 쿠퍼 타시는 분들은 타이어를 좀 런플랫 타이어로 많이 바꾸시더라고요.
어, 예, 예, 네. 런플랫으로요?
네네.
어, 더 딱딱한 걸로?
네네. 이게 조금 횡지를 잘 못 버티는 듯한?
어, 아, 형, 네.
차는, 차는 가만히 있는데 타이어 위에서 놀고 있는 듯한 그런 조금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오. 와, 그래서 런플랫으로 많이 바꾼다는 거.
네. 네네. 네네.
오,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럼 코너링은 좀 어떠신 것 같으세요?
이거는 정말 타봐야 알 것 같아요. 이거는, 예, 백, 제가 아무리 백마디를 해도 한번 타봐야 아세요.
타봐야 할 것 같다. 네. 네.
진짜 정말로 제가 원하는 대로 잘 파고들고, 예, 핸들링 진짜 미쳤습니다.
와, 아, 핸들링 정말 미쳤다는 거.
어, 예, 최, 예, 이런 핸들감은 보통 그 카트, 여기도 보면 이제 고카트라는 필링이라고 스포츠 모드를 두면 고카트 필링이라고 바뀌어요.
와, 네. 어, 네. 어, 어, 네네. 어, 대박. 네.
이렇게 놓고 이제 고카트 모양이 나오거든요.
오, 예. 예, 맞아요.
그 정말로 이렇게 카트를 타는 듯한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어요.
나왔어요.
네네.
와, 이게 혹시 모드가 뭐뭐뭐 있어요?
네네. 지금은 스포츠고, 이제 하나 내리면 미드, 일반 뭐 다이내믹한 주행, 뭐 그린 해서 이제 연비 주행 할 수 있는, 네네.
네. 미드. 아, 네. 그래. 아, 어, 그렇군.
이렇게 세 가지 모드가 존재합니다.
세 가지 모드가.
네네.
차주님은 일단은 아, 무조건 스포츠 모드.
저는 예, 무조건 스포츠. <laughs> 네, 무조건.
고, 아, 고카트. 아, 알겠습니다.
네네.
자, 기어의 변속 타이밍은 좀 어떠신 것 같으세요?
솔직히 이, 이 미니 쿠퍼가 그 육 단에서 지금 제, 제가 알기로는 칠 단 디씨티로 바뀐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미션 이슈가, 미션에 대한 이슈가 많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아, 쭉 하시면 됩니다.
아이신 육 단이. 근데 저속에서 조금 울컥울컥 하는 듯한 느낌이 많이 들어요.
어, 네. 아, 저속에서.
네네. 근데 뭐 저는 무조건 직진이니까 밟으니까 빨리빨리 변속하고 고단계를 조금 많이 쓰는 편입니다.
네. 아, 네. 아, 고단 기어를.
네네.
아, 울컥울컥 된다.
네, 한 시속 영 킬로미터에서 한 오십 킬로미터 사이에서 그냥 오토로 놓으시면 조금 많이 울컥하는 경향이 있긴 해요.
네. 차가. 네. 아, 부드럽게 가면은?
네네. 부드럽게 가면 웅 턱 하는 그런 느낌?
세게 밟으면,
변속 충격?
어, 세게, 세게, 세게 가면은 그런 건 없고.
예, 세게 가면은 제가 원하는 대로 조금 빨리빨리 변속이 되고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아, 오, 오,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자, 스피커는 좀 어떠신 것 같으세요?
하만카돈 순정 스피커가 들어가 있는데 괜찮습니다.
네네.
예, 괜찮고 이게 울림도 생각보다 크고, 네, 고음도 생각보다 잘 내줘서, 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괜찮다. 네. 네. 오. 아, 고음도. 아, 너무 마음에 드신다는 거.
네네. 네네.
아, 그러면은 저기 실내 사이즈에 대한 <laughs> 질문인데, 뒤에 혹시 뒷자리에 성인 혹시 태워보신 적 있으신가요?
사이즈요? 아.
<laughs> 네.
<laughs> 그냥 뒷자리는 데코인 걸로, 예, 데코레이션인 걸로.
<laughs> 아, 예. 네. 아, 데코인 걸로. 아, 혹시 태워보신 적 없으시죠?
예, 애기만 제가 와이프 옆에 앉히고 뒤에 애기를 태우고 강원도를 간 적이 있어요.
아. 아. 아, 네.
이박 삼 일을.
아, 정말요?
네.
어, 대박. 네.
정말 지옥이었어요.
아, 정말요?
<laughs> 네, 너무 좁아요. 그 짐도 많다 보니까 생각보다 너무 좁아요.
아, 너무. 네.
그냥 뒤, 뒷좌석을 아예 못 쓰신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어. 아, 뒷좌석을 아예 못 쓴다.
네네.
알겠습니다. 자, 어, 일단 차량 관련돼서 좀 많은 얘기를 조금 논아봤는데요.
네네.
혹시 좀 후회되시는 부분이 좀 있으신지, 예를 들어서 차량 가격 대비 차량 선택이라든지 색상이나 등급이나 옵션 등등등.
음, 뭐 후회되는 거는 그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의 부재, 그게 제일 심한 것 같아요.
네. 네. 부재? 근데 그거 신형은 돼요.
이렇게 신형은 되죠. <laughs> 신형은 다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고요.
아. 네.
뭐 코딩을 진행을 하면 다 됩니다.
아, 아, 어, 요것도?
네네. 이, 이 컨트롤러도 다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 코딩을. 네. 아, 그러면은 차주님은 지금 현재 이 차에 대해서 매우 만족하고 계시고 후회되는 부분이 일도 없다는 거.
네. 네, 저는 너무 만족하고 있고요. 네네.
크, 알,
그건 뭐 돈으로 다 해결될 수 있는 부분이라 생각됩니다.
어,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 옵션들은.
자, 어, 혹시 차량 가지고 오시면서, 어, 혹시 수리 받으셨던 적이 있었나요?
아니요, 전혀 수리받은 적이 없습니다.
전혀 없다는 거.
네네네.
자, 이거 미니, 어, 메인터넌스, 정비성, 뭐 서비스 센터에 대한 그런 생각은 좀 어떠신지?
어, 뭐, 네, 제가 보기에는 제가 다른 타 수입차도 다 타봤는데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네. 어, 예. 아, 솔직히 말해서.
네, 뭐 국산차도 타보고 수입차도 타보고 다 해봤는데 국산차는 아무래도 서비스 센터가 많으니까 그 빨리빨리 되는 편이긴 한데 수입차는 아무래도 좀 느긋하게 생각해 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제 생각.
아, 느긋하게 생각해라.
그래야 마음 편한 것 같아요.
아, 느긋하게.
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예약이 좀,
네네. 예약이 뭐 보통 뭐 보름이라든가 보름 전이라든가 한 달, 뭐 많게는 두 달까지 가는 경우가 있으니까.
네. 아, 네. 아, 두 달까지.
네. 근데 모르겠어요. 제 입장에서는 메인으로 운영을 안 하고 다른 차종이 있기 때문에 생각 뭐 그냥 예, 레, 보- 레카 불러서 그냥 보내고 받으면 되는 그런 입장이고 불편한 건 많이 못 느껴요, 솔직히 말해서.
네. 네. 어, 네. 네. 알겠습니다.
네네.
자, 이 차의 고질병, 아까 미션, 저단 꿀렁임 이후에 또 고질병, 이거 잡소리.
네. 음, 잡소리하고 일단 미션.
네. 아, 그 두 가지.
네. 그 말고는 지금 운행을 하면서 많이 못 느껴본 것 같아요.
오. 오, 알겠습니다.
네네.
자, 이 차를 사기 전에 커뮤니티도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당시에 좀 이슈가 좀 있었다면 어떤 게 있었나요?
네네.
커뮤니티도 많이 보이긴 하지만 뭐, 예, 말씀드릴 만한 이슈는 제가 많이 못 느껴본 것 같아요.
그다지. 아, 오, 알겠습니다.
네네. <laughs> 네.
자, 이 차를 사시고 나서 주위 반응인데, 주위 반응은 좀 어떠셨어요?
음. 다들 미쳤냐 하죠. 나이 먹고 애 키우는 입장에서 그걸 왜 샀냐.
아, 아, 네. 아, <laughs>
돈, 돈지랄, 말, 말 편하게 말씀드리자면 왜 돈지랄 하냐.
아, 네, 네. 돈지랄하냐.
예, 그렇게들 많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혹시, 아, 혹시 그, 그 자녀분 나이가 혹시?
이거 왜 샀냐. <laughs> 네 살입니다.
아, 네 살.
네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네네.
아, 저, 저 개인적으로 되게 멋지신 것 같아요.
아닙니다.
아, 네.
<laughs>
자, 혹시 이 차를 타시면서 에피소드 같은 게 있었다면 아까 저기 일 박, 아, 이 박 삼 일이었나요?
네, 이박 삼 일 강원도 갔다 온 게 제일 기억 남고요.
강원도 가서. 아, 네. 정말 좀, 네.
아들, 아들이 되게 익사이팅한 걸 좋아, 좋아한다는 걸 그때 많이 느꼈습니다.
아, 이사태 좋아하는 걸.
네네. 강원도 그때 다니면서 winding 코스가 많잖아요.
네. 네.
국도로 좀, 예, 국도로 좀 많이 다녔는데, 와이프 옆에 태우고 뒤에 애기를 태웠는데, 좀 달려도 될까?
아, 네. 네. 이렇게, 네. 아, 네.
했더니, 마음대로 하라고 하더라고요.
아, 네. 네. 아, 네.
예, 근데 그, 그때 달리기 시작했는데 아들이 뒤에서 아빠 달려!
네. 네.
아빠 달려!
아, 아빠다.
좋아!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아, 넌 역시 내 아들이구나.
네. 아, 아, 네. 아, 예.
<laughs> 네, 많이 느꼈습니다.
혹시 그, 그거 끝나고 나서 혹시 사모님,
<laughs> 아, 어지럽다고 하던데, 네.
이렇게, 아, 아, 그 정도로?
제가 너무 열심히 달렸 나머지 그 도착한, 도착한, 그 목적지에 도착하고 나서 티피엠에스 경고등이 떴어요.
오. 아, 네. 어, 어.
<laughs> 못이, 못이 두꺼운 게 이만한 게 박혀가지고 바로 레칼로 보험을 불러서 지렁이를 쓰리란 기억이 납니다.
아, 정말요? 아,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네.
자, 어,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분명 이 영상을 볼 텐데, 아, 미니 컨버터블 삼 세대 에프 오십칠 꼭 알아야 될 점이 있다면 좀 어떤 게 좀 있을까요?
네, 예.
네.
아무래도 미션, 미션에 대한 이슈가 조금 그 운전자분들 입장에서 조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감안하신다면 육 단도 괜찮긴 한 것 같습니다.
미션. 네. 네. 네.
제 생각에는.
아, 예. 아, 지금 나오는 거는 혹시 칠 단인가요?
지금 나오는 건 디씨티 칠 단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디씨티?
제 생각은. 예.
아, 그러면은 몇 년식까지만 육 단이고요?
제가 알기로는 십구 년식부터 디씨티로 바뀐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십구 년식.
네네.
아, 오, 그 부분은 꼭 알아, 아, 꼭.
네, 그 부분은 조금 그래도 미션에 대한 스트레스를 덜 받으시려면 제 생각에는 디씨티를 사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오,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자, 어, 이 차의 매력 한 줄 평으로 좀 말씀을 좀 해주신다면.
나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싶을 때 뚜껑 열고 가자.
아.
네.
자, 굳이 점수를 좀 매기자면 오 점 만점에 혹시 몇 점을 주실 수 있으세요?
저는 사 점 오 점을 주고 싶습니다.
어, 마이너스 영 점 오 점 혹시 어떤 것 때문에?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안드로이드 오토의 부재?
아, 안, 네.
하지만 그거는 이제 어느 정도 코딩으로 해결할 수 있지만 그렇게까지 필요하고, 필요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제 생각에는.
아, 네.
이 차 자체가 워낙 조금 뭐랄까 즐기는 차잖아요.
네.
솔직히 말해서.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내비게이션이 없는 건 좀 아쉽긴 하지만 그 드라이빙에 대한 즐거움 때문에 다 있게 해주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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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자, 현재 기준에서 다시 산다면 과연 이 차를 또 사실 건지.
네. 네. 원래는 <laughs> 신차를, 그 신차를 사려고 했었는데, 네, 미니 신차를.
아, 미니 신차. 네, 네.
이제는 조금 정신 차려야 되지 않을까.
아, 이제는.
<laughs> 네, 이제는, 이제 한번 겪어봤으니까.
아, 한번 겪어봤을까?
네, 다른 것도 한번 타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다른 것으로.
<laughs> 네.
<laughs> 네, 그렇죠.
네네.
네. 자, 제 공식적 질문 다 끝났고요.
네네.
혹시 뭐 이거 차량 관련돼서 뭐가 좀 빠졌거나 더 하실 말씀?
음, 일단은 이 썬루프 말고 오픈할 때 이 스위치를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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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스위치를 계속 열릴 때까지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요.
아, 네. 아, 네. 아, 그렇구나.
네, 계속 눌러야 돼요.
어.
열릴 때까지 계속 눌러야 돼요.
아, 이렇게.
네네.
아, 예. <laughs> 네.
네. 근데 시속 삼십 킬로미터까지는 이게 오픈이 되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이걸 계속 누르고 있어야 된다는 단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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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는 더 참고.
네, 이게 엄청 심하다는 거.
크, 어우, 또 있나요?
그거 말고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제 생각에는.
아, 예.
너무 만족도가 높은 차량이기 때문에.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끝!
<laughs> 네.
네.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